아, 잘 된다. 역시 형님 최고야. 아, 이렇게 깨끗해지네요. 칡넝쿨로, 이거 완전 진짜 옛날 사람들 이렇게 하겠네. 아버님이랑은.
서리태는 예부터 혈관 건강, 눈 건강에 좋다 해서 어르신들께서 늘 귀하게 챙겨 드셨지요. 오늘은 서리태를 집으로 옮깁니다. 저도 신랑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마당에서 말리고 타작을 해야 해서요.
봐봐, 형님도 프로야.
칡넝쿨로 단단히 묶은 서리태를 아주버님께서 포토에 실어 집까지 옮겨주셨습니다.
와, 형님 짱이다, 짱. <laughs>
예전 방식 그대로 정성 들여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옛 방식으로 타작하고 키로 콩을 까불리는 모습까지 정성스레 담아보았습니다.
다들 고생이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죽고 있어요. 집으로 가요. 아, 이렇게 세운다고?
이렇게 쉬워.
응. 오빠, 그럼 저녁엔 덮어놔야 되겠네?
비 오는 날만 좀 돼.
안 덮어도 돼? 마당으로 다 왔어요. 우리 마당으로. 이제 바짝바짝 말려야지. 아유, 아주버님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 오늘은 서리태 집에서 타작하려고 해요. 잘 말랐어요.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소리가 나죠? 며칠 밖에다가 충분히 햇살을 받아서 잘 마른 것 같아요. 그냥 망 깔고 밟고만 다녀도 잘 떨어질 것 같아요. 콩이. 군이 두들기지 않아도 보세요. 살짝만 건드려도 안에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잘 말라 있어서 그냥 밟아도 될 것 같아요. 밟아도 이렇게 밟아도 콩이 벌어져요. 소리가 보세요. 우와, 이렇게 해도
콩이 너무 잘 말라서 이렇게 떨어져요. 손도리깨로 두들기지 않아도 발로 밟아도 이렇게 다 떨어지네요. 너무 바짝 잘 말랐네요. 서리태 타작 두 번째 방법은 콩이 튀지 않게 깨망을 덮고 타작하는 거예요. 손도리깨로 해보겠습니다. 아, 형님이 없으니까 힘드네. 형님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그치? 형님이 도와주시면 좋은데. 멀리 못 날아가게 이렇게 씌우고, 이렇게 하면 멀리 안 날아가겠죠? 망 씌웠으니까. 이렇게. 먼지가. 아우, 서리태 털 때도 마스크가 필요해요. 많이 바닥에 많이 떨어지죠? 이렇게. 콩깍지 떨어진 거는 따로 모여서 밭에다가 거름으로 뿌리려고요. 따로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까만 서리태가 이제 슬슬 보이네요. 본색을 드러내네요. 아, 저 그리고 너무 먼지가 너무 많아서 마스크를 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지가 너무 많아요. 아, 우리 뚱땡이가 왔네요. 모처럼 왔네, 이 녀석. 이리 와. 이리 와요. 응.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먹어야 돼, 너. 뚱땡이 천천히 먹어야 돼. 천천히. 저리 가. 아줌마 일해야 돼. 저리 가요, 이제. 저리 가요. 아줌마 일해야 돼요. 뚱땡이 저리 가. 먼지나 저리 가. 뚱땡이 저리 가요. 먼지나 저리 가. 손도리깨는 들깨 털 때 제가 영상에 남겨둔 거 보셨죠? 작년에 구입한 거. 들깨 할 때도 좋고 이렇게 서리태 타작할 때도 좋고 좋아요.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콩 다 털은 거는 이렇게 등나무로 다시 묶어서 밭으로 가져가려고요. 다시 이렇게 묶어놔요. 이렇게. 선생님 어디가? 어디 가요?
이렇게 많아. 먼지가 이렇게 많아요. 다 까불러야지. 선풍기로.
응.
오, 많다. 여기 많아서 못 버리네.
그러니까 선풍기를 하게 위에 큰 거 한번 걷어.
서리태 다 타작한 걸요. 집에서 하려고 했더니 너무 이게 일이 많아서요. 형님 집에 또 가지고 왔어요. 형님 도움을 받으려고. 일단은 이렇게 선풍기로 한번 1차로 이렇게 선풍기로 까불린 다음에, 와, 먼지가 장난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이 작업을 집에서 하려니 안 돼서 여기 지금 형님 집은 그래도 마당 넓으니까 와가지고 도움을 요청하러 왔어요. 우와.
냄새가 아주, 와.
아, 진짜 이 작업도 마스크 필수. 마스크 무조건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니까 건불이 다 떨어지네. 깍지랑 이런 게.
이렇게 하면은 진짜 다 긁어달라. 그러니까 이거는 버리고
배워야 되겠다. 예. 아, 잘 된다. 역시 형님 최고야. 와, 이렇게 깨끗해지네요. 제가 아직 이게 치 쓰는 거를 잘 못해가지고 형님한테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못 써, 이거.
예, 형님.
이렇게 하라고.
이거 하나하나 하는 게 참 일이네요. 내년에는 제가 배워서 해야지. <laughs> 형님 너무 힘들어. 맨날 형님한테 신세만 짓네. 형님이 이렇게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그래도 보면은 이렇게 조금 상태가 안 좋은 것들이 좀 있기는 해요. 이런 거는 제가 한번 또 골라야 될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아, 그래도 잘 됐죠? 까매가지고. 아, 예쁘다. 안나야. <laughs> 안나야. 에이, 우리 형님 고양이에요. 안나, 엄마 뭐 하나 보러 왔어? 어. 헤이, 우리 형님한테 가네. 에이그, 에이그, 에이그. <laughs> 찍어봐요, 여보. 할 수 있나? 아니, 배워야지. 어떻게 하는 거야? 잘 안 되는데? 응.
하면 되겠지 뭐. 언젠가는 형님처럼 되겠지. 아이고, 힘들다. 형님 힘들어. <laughs> 쉽지 않아, 쉽지 않아. 형님, 형님, 형님 도와주세요. <laughs>
아이, 까부는데.
형님이 해줘야 돼. 쉽지 않아. 역시. <laughs> 형님이. 소리부터. 아, sound good. 역시. 역시 좋아, 형님이. 역시 잘해, 우리 형님 잘해.
이것도 뭐.
와, 많지, 여보. 잘 됐네. <gasps> 와, 이거 한 포대 되네. 이거 오면은 몇 킬로 정도 나오려나? 와, 많다. 아유, 많다, 많다. 아이고, 다 했다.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laughs> 여보. 아이고, 아이고, 찍었어, 지금. 고생하셨어요, 형님. <laughs> 와, 이거 작년보다 엄청 많이 됐다.
많이 나왔어.
예, 형님 많이 나왔네요. 도대체 얼마, <gasps> 넘치는 거 아니야, 여보? 오, 와.
올해 서리태도 형님과 함께 잘 마무리했습니다.
와, 22kg 조금 더 된다. 와, 진짜 많이 잘 됐다, 여보. 와, 고생했어, 여보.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많이 추워졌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유, 진짜.
다음엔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이제 나눠 먹어야지. <gasps> 와, 올해는 진짜 풍년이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리태 풍년.